예수님의 첫 번째 설교라 할 수 있는 산상수훈의 팔복 말씀. 오늘은 팔복의 말씀을 간단하게 정리해 볼까 합니다. 첫째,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요. 여기서 말하는 심령의 가난은 경제적 빈부를 막론하고 자기 자신을 더 이상 의지하지 않는 마음을 뜻합니다. 그 마음은 철저한 자기 절망으로부터 비롯됩니다. 자기 자신에게 철저하게 절망해 본 사람만이 더 이상 자기 자신이나 자신의 어떤 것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신뢰하게 됩니다. 이때 그 사람이 복된 것은 하나님만 신뢰하는 그 마음 속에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 때문입니다. 둘째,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요. 애통하다라는 펜데오는 가슴이 찢어질 정도로 처절하게 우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애통하는 것과 믿지 않는 사람이 애통하는 것이 겉으로는 같아 보일지 모르지만 본질적으로는 결코 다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의 애통은 자기가 자기 앞에서 애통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한순간 감정을 정리해 주는 것 같긴 하지만, 그러나 그 순간이 지나가면 모든 것은 더 참담해지게 마련입니다. 사실 자기 앞에서 아무리 애통해도 문제가 근본적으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자기 죄로 인해 애통하는 것이 복이 있는 것은 하나님의 위로와 소망이 채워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애통하면 할수록 그 애통은 하나님의 위로와 소망 속에서 새로운 삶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은 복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셋째, 온유한 자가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얻을 것임이요. 여기서 땅이라는 의미의 헬라어 게는 부동산으로서의 땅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세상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온유한 사람이 세상을 얻게 된다는 뜻입니다. 당신의 목숨을 십자가에서 버리시기까지 순종하셨던 온유하신 예수님께서 살아생전 이 땅에서는 단 한 평의 땅을 소유하신 적이 없으셨지만 이천 년이 지난 오늘까지도 온 세상을 얻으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러니 땅을 얻는다는 말씀은 온 세상에 영향력을 미치게 한다라는 뜻이겠지요. 넷째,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배부를 것임이요. 사람이 살아있다는 증거는 때가 되면 배고픔과 갈증을 느낀다는 것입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이란 하나님 앞에서 자기 영혼이 신실하게 살아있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기 영혼이 역동적으로 살아있는 사람이 복된 것은 그 영혼이 배부를 것이기 때문인데, 다시 말해서 하나님에 의해서 흡족함을 느끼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다섯 번째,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미요. 긍휼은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오해하듯이 어떤 생각이나 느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긍휼을 뜻하는 헬라어 엘레에오는 구체적인 행동을 뜻합니다. 가령 누군가가 힘들어할 때 그 사람에게 다가가 말을 건네주는 행동, 그의 손을 붙잡아준다는 행동, 내 소유를 나누어주는 행동 등 구체적인 행동을 뜻합니다. 그냥 마음으로만 불쌍히 여기는 것은 긍휼히 여긴다라는 긍휼의 본뜻이 아닙니다. 긍휼을 베푸는 사람이 복된 것은 긍휼히 여기는 자가 하나님께 긍휼히 여김을 받기 때문입니다. 여섯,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배울 것임이요. 마음의 청결은 결벽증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자기 마음을 주님께 고정시켜서 하나님의 청결하심이 자신의 삶을 통해 드러나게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복된 것은 자신의 그 청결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곱 번째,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요. 주님께서는 평화를 단순히 외치거나 사랑하는 사람이 복이 있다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이 세상에는 평화를 사랑한다면서 평화의 구호를 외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실제로 화평하게 하는 사람, 즉 평화를 심는 사람, 평화를 경작하는 사람이 복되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누군가의 사이에서 평화를 심고 경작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자기의 것 가운데 무엇인가를 버리지 않으면 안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평화를 사랑한다면서도 실제로 평화를 누리지 못하는 것은 평화를 말로 이야기만 할 뿐 자기의 것 가운데 무엇 하나 버리려 하지 않기 때문이겠지요. 여덟 번째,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사람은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이 문장에서 사용된 동사 받은은 한국어로 과거형처럼 보이지만 헬라어로는 현재 완료형입니다. 헬라어 문법상 현재 완료형은 과거에서 현재까지 계속 지속되는 동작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과거나 현재 어느 한 시점에 핍박 한번 받은 사람이 복된 것이 아니라 언제 어디서나 핍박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 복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핍박이라는 헬라어 디오코는 집요하게 추적한다, 괴롭힌다, 고통을 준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주님을 더 잘 믿기 위해 수반되는 핍박, 다시 말해서 사람들로부터 괴로움과 고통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이지요. 그런데 주님께서 마지막 여덟 번째 복은 추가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마지막 여덟 번째 복에는, 즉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 나라의 상급이 약속되어 있다라고 전해줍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의를 위하여 하나님 잘 섬기는 것 때문에 이 세상에 살 때 지속적으로 핍박을 받아보신 적이 있는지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세상에서 가장 복된 사람이요, 천국에서 상급이 예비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물론 복된 삶이 핍박과 고난을 반드시 수반하고 늘 함께해야 한다는 의미만은 아니겠지요. 우리 생각에는 이 세상에서 편안하게 살고 무병장수 누리는 것이 최고의 복인 것 같지만 예수님은 한 번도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으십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복은 세상의 부귀 영화, 무병장수, 세속적 성공과 출세와는 대단히 거리가 멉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복은 하나님 나라를 얻는 것이요, 하나님의 위로를 얻는 것이요, 하나님으로부터 긍휼히 여김을 받는 것이요, 하나님으로 인해 그 영혼이 흡족해지는 것이며, 주님께서 말씀하신 복은 철저히 하나님과 관계가 있는 복인 것입니다. 참된 복은 하나님의 영원에 접속되어 이 땅에서조차 그 영원을 얻고 누리는 삶인 것입니다. 바로 그런 사람만이 이 어두운 세상 속에서 자신을 탕진함 없이 바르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참된 복이 무엇인가를 알고 살아가는 참된 유익이 가득한 하루 될 수 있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응원합니다.